자, 허경영 총재님께서 검찰청에서 일하셨는데 또 가짜라시는 분이 있어서 올려드려요.
저 있네. 검찰청, 검찰청 이거 이거 저도 올려. 검찰청 상임선도위원, 검찰청 상임위원 내가 했거든. 한 마흔 살 때 했는데 그거 봐, 줘봐. 음, 어, 어. 마흔 살 전에 했어요. 그러니까 마흔 살 되기 전에, 마흔 살 되기 전에 검찰청 내가 그 저 교도소 같은 데 가서 이거 재소자 도와주는 이런 걸 했단 말이야. 누구하고 같이 했냐? 박삼중 스님이랑 있었어. 박삼중 스님이랑 있었어. 그 스님하고 같이 교도소 가서 죄수들 도와주고 많이 했거든. 그때 검찰청에서 나를 서울지검 상임위원으로 해줘가지고 내가 드나, 드나들어서 검사들하고 같이 교도소 맨날 왔다 갔다 해서 젊을 때, 서른 몇 살 때, 이십 대, 삼십 대 때 많이 했단 말이야. 그러면은 그때 내 동국대 학생증, 뭐 저기 저 검찰청 상임위원 신분증 저기 있네. 그거는 나이 올 대통령 나오기 전이야, 저게. 그때는 나와 있지? 음, 한번 띄워봐. 여기 띄우면 영상에 나올 거예요. 알겠죠?